음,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대사랑티비의 대사랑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네, 십이월 삼일 수요일 밤 네, 또 저 대사랑과 함께 어, 라이브 필사 하시면서 하루 마무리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글씨 연습도 하시고 책도 읽으시고 차분히 하루를 정리하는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희는 매일 밤 십오 분 정도 라이브 필사하고 있습니다. 네, 이 라운드 인생을 위한 글쓰기 수업이라는 책 계속해서 함께 필사하고 있습니다. 이 년 정도 된 것 같은데요. 어, 책 내용이 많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시간은 좀 오래 걸리는 것 같습니다. 진숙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십이월 삼일 함께해서 더 즐거운 필사, 라이브 필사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오늘의 시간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면 오늘 저희가 함께 써볼 내용, 어제 이어지는 내용인데요. 계속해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자리를 구하더라도 일용직이나 경비 등 대체로 임금 수준이 낮고 복지가 좋지 않은 비정규직이다. 재취업이든 창업이든 한숨 돌리고 난 뒤에 해도 늦지 않다. 어설프게 뛰어들었다가 심신만 피폐해지고 실패하는 사람이 한둘이 아니다. 네, 오늘 저희가 함께 써볼 내용 네, 읽어보았습니다. 아, 네, 리치님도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오늘 하루 잘 보내셨습니까? 십이월도 이제 셋째 날, 그리고 수요일 날 제가 함께 보냈습니다. 오늘도 네, 저와 함께 라이브 하시, 필사하시면서 네, 하루 마무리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어제와 같은 펜으로 한 문단이다 보니까 이어서 필사하도록 하겠습니다. 브릭슨볼 영 점 오, 네, 지워지는 중성 볼펜인데요. 펜으로 또 정성스럽게 한 글자씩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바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일자리를 구하더라도, 일자리를, 오늘이 부산, 네, 올겨울에 가장 추운 날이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보통 점심 먹고 회사 주변을 이렇게 산책을 좀 하는데 오늘은 추워서 금방 돌아왔었더랬습니다. 일자리를, 아마 저 위에 지방은 더 추울 것 같은데요. 진숙님이 계신 인천, 리치님이 계신 양산, 그쵸? 양산 맞죠? 양산도 좀 추웠다 고 들었습니다. 일자리를, 네, 일자리를 구하더라도 네, 일자리를 구하더라도 일용직이나, 일용직이나, 네, 일용직이나, 일용직이나 경비 등. 어, 아람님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뵙는 것 같아요. 일용직이나 경비 등, 네, 경비 등, 일용직이나 경비 등 대체로 임금, 임금 수준이 낮고, 대체로, 아, 네, 병희님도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어떻게 부녀가 같이 이렇게 나란히 들어오시네요. 잘 오셨습니다. 대체로, 대체로 임금 수준이, 네, 임금 수준이, 임금 수준이, 아, 네, 베러님 어서 오십시오. 아, 리치님이, 아, 죄송합니다. 리치님이 양산 아니고 목포시고, 네, 아직 다른 구독자분이 양산인데, 어, 죄송합니다. 제가 착각을 했나 봅니다. 아, 목포에 계시는군요. 목포 딱 한번 가보셨습니다. 거기에 그 삼호중공업이 있잖아요. 현대 삼호중공업이 거기 있는데 제가 조선 쪽에 있다 보니까 거기 한번 간 적이 있습니다. 대한조선도 한번 가봤고요. 임금 수준이 낮고, 베르님도 네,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네, 낮고, 수준이 낮고, 복지가 좋지 않은, 복지가, 오늘 목포도 되게 추웠을 것 같습니다. 복지가 좋지 않은 비정규직이다. 좋지 좋지 않은 비정규직이다. 비정규직이다. 그쵸. 뭐 나이가 들면 원래 하던 일은 비정규, 원래 하던 일은 은퇴를, 정년 은퇴를 해야 되고, 그 뒤에 하는 일은 네, 그렇게 임금 수준이나 비정규직이다. 좀, 좀 나이도 있고 해서 정규직이다. 힘든 일은 어렵고 어려운 일은 좀 어렵겠죠. 비정규직이다. 아, 아라님 집에만 계속 계셨네요. 오, 목포 너무 춥고 첫눈. 아, 사실 제가 부산에 뭐 거의 평생 동안 살고 있는데 어느 순간부터 한 십여, 십여 년이 넘은 것 같습니다. 십여 년 정도 되면서 쌓인 눈을 본 적이 없습니다. 이제 최근에는 비정규직이다. 제 취업이든 이게 눈이 많이 내리는 곳에는 눈을 되게 좀 싫어하시는 분들이 많던데요. 만약에 부산에 조금의 눈이라도 내리면 난리가 납니다. 첫 번째로 우리 아이들, 학생들, 어른들은 빼고요. 눈 온다고 난리 나고, 차도 전혀 월동 장비, 뭐 눈에 대비할 수 있는 장비들이 없기 때문에 도로도 막혀서 난리 나고, 재취업이든 창업이든 제 방송이, 방송을 여러 군데서 심지어 일본에서도 들으시는 분들이 계셨는데 신성식님이 요즘 잘 안 오시네요. 그래서 이렇게 라이브를 통해서 그때그때 날씨 듣는 것도 참 재밌는 것 같습니다. 재취업이든 창업이든 한숨 돌리고 난 뒤에 한숨, 네, 한숨 돌리고, 네, 한숨 돌리고 난, 아, 조금 맞나요? 난 뒤에 해도 늦지 않다. 뒤에 뒤에 해도 늦지 않다. 내일은 좀 더 춥다고 하는 것 같은데 서로 체온 유지 잘 하시도록 따뜻한 옷 잘 챙겨 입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서울은 아직 눈이 안 내렸군요. 네, 늦지 않다. 어설프게 뛰어들었다가 마지막 문장입니다. 벌써 어설프게, 네, 어설프게, 어설프게 뛰어들었다가 뛰어들었다가 특히 프랜차이즈 이런 거는 네, 그냥 뭐 자본금만 있다고 해서 돈을 벌 수 있는 게 아닌 것 같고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것 같습니다. 네, 뛰어들었다가 심신만 피폐해지고 심신만 네, 심신만 네, 심신만 피폐해지고 피폐해지고 피폐 심신만 피폐해지고 실패하는 사람이 한둘이 아니다. 네, 오늘의 마지막 문장입니다. 실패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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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이 네, 한둘이 아니다. 한둘이 아니다. 한둘이 둘이 아니다. 네, 오늘이 오늘의 마지막 문장 아니다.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조금 써서 오늘 반개 문장 쓰다 보니까 조금 일찍 끝나게 되었네요. 자꾸 제가 그걸 합니다. 늦장을 부리네요. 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삼 일 수요일 밤 우리 피로분들과 함께 필사 시간 나누었습니다. 제 내일은 목요일 밤은 또 좀 늦게 열한 시 혹은 열한 시 조금 지나서 방송을 할 예정입니다. 또 내일 저녁에 좀 일이 있어서요. 또 양해 말씀 드리겠습니다. 오늘 함께 해주신 진숙님, 그리고 리치님, 그리고 아람님, 이병익님, 베러님까지 네, 함께해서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오늘 하루 푹 주무시고요. 네, 내일 밤에는 좀 늦게 또 열한 시나 열한 시 조금 지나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대사랑티비의 대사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